이렇게 채 썰어 놓은 무를 한쪽에 담아주시고요. 저는 무를 많이 넣는 게 좋아서 무를 조금 더 썰어줄게요. 무를 넣고 같이 밥을 하면 소화도 잘 되고 탄수화물을 적게 먹을 수 있어서 건강에 좋은 것 같아요. 물이 끓고 있어요. 너무 팔팔 끓지 않은 끓기 전 정도 온도 물에 바지락을 넣어주세요. 저는 소금도 조금 넣어줄게요. 한쪽으로 저어주면 바지락에 뭐 불순물이나 아직 해감 덜 된 그런 이물질들이 좀 자연스럽게 나온다고 해요. 한쪽 방향으로 살살 저어주세요. 너무 센 불에서 삶게 되면 바지락이 질겨질 수 있으니 팔팔 끓지 않는 물에서 휘 저어주면서 바지락이 입 벌릴 때까지 기다려주세요. 이제 바지락들이 입을 벌리기 시작했어요. 이렇게 여러 개 입을 벌리고 있는 바지락이 보이면 불을 꺼주세요.
꼬막살 양념해 줄게요. 간장 하나, 매실청 반, 그리고 식초 하나, 그다음에 고춧가루 둘, 미림 반, 반 티스푼 넣어줬어요. 밥을 하다가 뜸 들을 때 넣어줄 거예요. 그러면 밥에 양념도 배고 식감이 좋아져서 먹기 좋을 것 같아요. 자, 이제 솥밥을 해볼게요. 불려놓은 쌀 넣어주시고요. 아까 썰어놓은 채썬 무 같이 넣을게요. 물은 자작자작할 정도로만 잡아주면 될 것 같아요. 무에서 물이 나오니까 너무 물을 많이 잡아주시면 밥이 질 수 있으니 그냥 이렇게 잠길 정도, 야채까지 잠길 정도로 하시고, 감칠맛을 내주기 위해서 저는 다시마 한쪽 넣고 밥을 할게요. 불을 줄여주세요. 중간불로. 불을 줄였으면 십오 분 정도 끓여줄게요. 꼬막솥밥 양념장 만들게요. 맛간장 하나. 꼬막에 양념이 돼 있어서 뭐 양념장이 필요하신 분은 양념장으로 드시고 그냥 꼬막으로 비벼 드실 분 비벼 드셔도 돼요. 고춧가루 하나, 참기름 조금, 통깨, 다진 파 넣을게요. 이렇게 양념해 놓으면 파에서 물이 나와서 약간 촉촉해져요.
십오 분이 됐어요. 양념해 놓은 꼬막 살을 밥 위에 올려주세요. 저는 아까 무채 썰은 게 좀 남아서요. 송송 썰어서 여기 꼬막에다 같이 넣었어요. 이렇게 해서 한 오 분 정도만 뜸들여 줄게요. 다 된 솥밥에 참기름 두르고 통깨 좀 뿌려주고 아까 만들어 놓은 양념장 올려서